얘도 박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이거 뚫집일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우리 차 부신다. 10년들. 오, 정박이다. 오?
피가 어떡해.
아니 씨, 내가 왜 죽어? 족같네 그냥.
태민 기절.
오! 와?
<laughs> 이 새끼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지금 4번. 나이스!
나이스. 야, 저 새끼 당했다. 지도 맨날 쏘던 거야. 당했다.
무서워, 태민아.
자.
뭔데?
나 대탄이랑 줘.
저, 아, 잠깐만, 아, 잠깐.
야야야.
아니, 먼저 가. 괜찮아, 가서 시야 좀 따줘.
병신 쓰레기.
셋이 차 어디?
또 시작이네. 아, 전화. 아, 나 진짜 꼬라 박을 거야.
아, 미안해. 잠깐만.
씨발.
아, 진짜 미안.
아, 못 참아.
아니, 콜라 박지 말고 형, 저 금방 갈게요.
야, 너 혼자 있는 거 아니다.
아, 씨! 나 살려줘, 진짜 한 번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나 차 끌고, 야, W. 뭐야?
예?
어?
예?
뭐야? 잡았다. 나이스.
2층?
2층 필.
확인, 바로 폭 갈게.
나머지 둘 체크 안 된다.
뒷방에 폭 가봐.
능선에서 하나 내려온 중.
야, 잡았어.
능선 필이야.
능선 내려오는 거 잡았어. 야, 얘 차 탔다. 야, 얘들아 박을 준비해봐. 가자 가자, 박자 박자. 야, 와봐 와봐. 공빨 땡겨.
응, 하지 마. 어디 있었어?
가다 가.
여기 있었다.
형이 오른쪽 오른쪽. 태민이 오른쪽 오른쪽 가만히 앉아서 쏘잖아. 그거 가만히 앉아서 쏘는 거. 그거 특히.
이거 안 맞죠?
저 끝에도 있고 따개비. 아, 배율 없나 씨.
야, 바로 앞에, 태민이 바로 앞에.
티그찬이 그거 아닌가?
야, 어디 갔어?
재민이 형, 나 5살.
올라가봐, 지금.
5살?
어.
어떡해?
아, 여기 뭐예요? 아니, 홈런을 때려버리네.
이거 앞에부터 받아야 거 아니야? 야, 팔레키 터치할게 일단. 아, 연막 없어, 연막 없어.
나도 연막 없어.
어? 아, 자살이다.
미안한데 내가 자살.
같이 죽었는데?
야, 빨리 빨리 내 쪼가지고 내 뒤쪽 다 왔다. 씨발, 여기
형, 가죠. 가죠.
어디?
왜?
아, 여기지. 아, 비누 형이다. 씨.
아, 씨발, 씨발, 씨발. 이게 그게 돼야 된단 말이야. 어, 나 안 될 것 같아 하면서.
그것도 좀 필요하긴 하죠 또. 까분데 형님? 아니 이 카베 딜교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 존나 얍삽하네 이렇게 보니까. 와. 아니, 태민이 형 거, 아이고 형님 4stack 그만해요 형님. 아니 진짜 아니 5stack이에요 형님.
죽어 그냥 깔끔하게. 일어나봐. 또 대가리다 그냥.
씨발 6stack이에요 형님.
오케이 형 이제 이러면 드라곤 오프 이제 접어둘게. 왼쪽 방 조심. 왼쪽 방 조심 형.
나이스.
아, 내려갔다 이거. 뒤봐줄게요 태민아. 맞아, 뒤. 디필 태민아 2번.
확인했어. 핑 날리킨다.
볶아줄게. 나이스. 이쪽 하나 더, 이쪽 하나 더. 아, 까비.
받고 죽여버릴래 그냥?
알았어.
고래 둘이야.
하나 핑 바위, 하나 핑 바위.
야, 유튜브 나 이거 죽으면 꺾인다 근데.
아, 야, 골 살렸다.
세이브.
타고 올라가는 중 해우소 쪽.
태민아, 그 창고에.
필이야. 하나.
이번 세웠다.
나온다 미라도.
나 여기 중간 다리 막을게.
사이 지나간다. 태민아 라이딩 조심해. 니 쪽으로 지나간다.
후발대. 마지막 2번 후발대.
잡았어.
옆에. 돌다 태민아 뒤에.
잡았어. 잡았어.
뭐야. 이번 하나 집도 빠진다. 집 푸시한다. 하나 더. 루크 바로 앞에. 하나 더. 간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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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필이야. 포기절. 포기절이야.
거야? 나 먹었어.
라스트 하나. 창고.
하나 먹었어? 끝났어?
피자가 오른쪽에 쳐줘볼래?
아, 필이야.
잠깐 내 앞쪽에도.
내가 오른쪽 봐줄게.
어? 와, 녹았다 나.
오른쪽 하나 기절, 둘 기절, 하나 더 오른쪽. 낙.
나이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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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1번 1번.
1번으로 박아줘?
어, 1번 박아봐 그냥.
1번으로?
어.
내 앞에 나왔다.
여기
내 앞에 하나 더 있어.
기절.
나이스, 걔도 기절, 나이스.
내 쪽 안에 들어왔거든.
둘.
괜찮아, 나 펌프야. 내 쪽 둘.
천천히 해봐. 나 형 갈라 모르.
나 천천히 할 수는 없어. 둘 기절.
야, 푸시간다 핑. 바깥쪽에 없어.
2번 갔다, 2번 갔다.
한쪽이야.
핑 갔다.
핑까지, 핑.
내 앞에. 펑크.
와!
와, 대박!
아, this is 태민98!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역시 이거다.
와, 진짜. 나 확킬 찍어줘. 영광이야.
안돼, 안돼.
<laughs> 좋았어.
와, 네.
펌프.
와, 근데 방금 개멋있었다 진짜.
둘리야 고마워. 둘리, 우리 둘리 형 맨날 옆에 있어줘서. 형이 잘해줄게. 우리 둘리 6살인가? 둘리야 진짜 고맙다 둘리야. 둘리 집에 가있어? 어? 야, 생각보다 안 나오는데?
아!
왜! 야, 하수구 쓰레기 냄새 나네.
아!
야, 근데 맛있게 생기긴 했는데.
어이씨, 뭐야, 저때.
아, 근데 진짜 근데 비주얼이 그거야. 그 음식물 찌꺼기 곰팡이 낀 것 마냥 보여요, 님들? 야, 저기 씨발, 야, 하고 와.
아이고.
우리 안 해도 형.
야, 와.
우와.
아, 그냥 먹어야 된다.
우와, 이발. 계속 갈게. 어? 와, 야, 이거 내.
젠지 로스트 교체요? 뭐 그렇게 됐어요. 근데 <laughs> 저 빠따 들고 코치하기로 했어요. 아니, 태국은 가요. 태국은 갑니다.
아니, 그건 아니고 아마 교체라는 그거는 있을 거예요. 아무튼 뭐 이야기들이 좀 있었어가지고, 근데 뭐 자세하게 사실 말 못해주고 그냥 제가 못해가지고 빠지는 거예요. 그것만 알아두세요. 제가 좀 남들에 비해 좀 실력이 많이 부족해서 그것 때문에 빠지는 거니까 막 그거를 막 너무 나쁘게 하는데, 물론 팬들은, 제 팬분들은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죠. 그냥 젠지 응원해 주시면 돼요. 저도 가서 팀원들 케어 좀 하면서, 물론 저도 경기 뛸 수도 있으니까, 그냥 보시면 될 듯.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